자, 이번 시간에는 상세뷰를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상세뷰는 말 그대로 뭐냐면은 우리 detail view라고 알고 있죠. 그 도면 영역 중에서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너무 작아가지고 좀 임의로 확대해서 이제 요 부분만 똑 뜯어가지고 임의로 확대해서 크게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하는 명령인데, 그것은 인벤터에서는 상세뷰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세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 뭐라고 나오죠? 뷰 선택이라고 나오죠. 자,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요 부분을 지금 상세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좀 확대시켜 가지고 이 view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자, 뷰 식별자와 축척과 그 다음에 스타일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다른 거는 그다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 신경 쓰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울타리 쉐입와 절단부 쉐입예요. 울타리 쉐입가 지금 원형하고 직사각형이 있는데 말 그대로 원형을 하게 되면 동그랗게 잘라내고요. 사각형으로 하게 되면은 자, 마우스 커서가 바뀌어버리죠. 사각형으로 잘라내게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도면에서 보시다시피 원형으로 가게 되고, 두 번째는 절단부 쉐입인데 이게 지금 기본값이 지그재그로 되어 있죠. 지그재그로 해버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여기 경계선이 동그랗게 나온 게 아니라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글지글하게 나와버려요. 그래서 형식을 자, 부드럽게로 바꿔줍시다. 그리고 전체 상세, 연, 상세 경계 화면 표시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얘를 체크해, 체크를 안 하면 동그라미가 나타나지 않고 그냥 잘린 모양만 이렇게 나타나요. 이 부분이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것도 체크합니다. 연결선 화면 표시는 체크 해제되어 있는데 얘를 체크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있는 작은 동그라미와 여기에 확대된 큰 동그라미를 이어주는 선이 이렇게 생겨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없죠. 그래서 이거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잘릴 구간을 지금 마우스 커서가 아직 잘릴 구간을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죠. 음, 그래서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쓱 크게 하면은 이렇게 잘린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클릭. 그러면은 마우스를 움직이면 여기에 미리 보기가 생성되죠. 여기다 갖다 놓고 자, 클릭을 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자, 이렇게 상세뷰가 작성, 작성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도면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여기는 우리 단면 에이에이라고 해놨고 여기는 상세도 B라고 해놨죠. 그래서 이 텍스트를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자, 이 텍스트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자, 뷰 레이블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를 자, 축척 부분 우리 필요 없죠? 다 지워버리고, 자, 앞에다가 음, 한글로 단면 뷰, 뷰 이렇게 해놓고, 글자 크기도 너무 크니까 드래그해서 자, 글자 크기를 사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확인. 자, 그럼 단면 에이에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쭉 끌어서 자, 원하는 위치에 놔두고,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뷰 레이블 편집 해서 자, 축척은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앞에 상세도 다시 자, view라고 해놓고 이거는 딱 선택한 다음에 크기를 사로 바꿉니다. 확인. 그럼 다음과 같이 상세도 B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당히 위치시킵니다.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상세도까지 작성을 해봤습니다.